안녕하십니까 자루 여러분, 꽃가루망치입니다. 자, 이번에 나눌 이야기는 국민의힘, 예, 곧 투표가 있죠. 예, 팔월 이십일 수요일 그리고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양일간 투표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에는 모바일 투표가 있고요. 팔월 이십일일에는 목요일에는 예, 에이아르에스 투표가 있죠. 자, 이번에 뽑는 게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 이렇게 뽑습니다. 지금 정권을 강탈당한 지 두 달이 훨씬 지나고 그들은 국민임명장이라는 이름으로 개딸들의 노비 문서를 임명장이라는 이름으로 갖다 바쳤어요. 누구한테? 반란 정권한테 갖다 바쳤습니다. 이 와중에도 아주 전투태세를 갖추지 못한 답답하고도 답답한 국민의힘, 이제서야 투표를 하고 앉았습니다. 빨리 전투태세를 갖춰서 목숨 걸어놓고 지킬 분들을 뽑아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장동혁 의원 그리고 김민수 전 대변인을 지지합니다. 자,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그렇게 저는 뽑기를 바라고 여러분들 투표에 꼭 참석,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지금 너무 늦었습니다. 이, 이 상태로 가면은 진짜 우리들 의사와 관계없이 정말 전 국민이 몽땅 다 개딸처럼 그들에게 노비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반드시 이번에도 우리가 이기고 슬프지만 그들 역시 우리의 가족, 형제, 친구, 이웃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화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냥 답답하고 딱할 뿐입니다. 모두가 우리 가족들이기 때문에. 자, 다시 대한민국.
좋고 좋게 우리 인생 말도 못한 것이 우리 인생 사는 것이 전체 미치고 인생 삶은 날개가 부러진 새 좋고 좋게 우리 인생 그만도 못한 것이 노비의 생 사는 것은 천지의 민주의 희생 내 삶은 날개가 부러진 새 철새도 둥지가 있을 새 짐승에게 굴 또한 있을 텐데 여자의 굴레 낙인과 족쇄 난 홀로 집없이 떠도는데 구멍난 하늘은 비가 도세 고둔의 중심은 두발 뭉치지 사냥 거야.